엄마 여기 땅강아지.
땅강아지네.
아니 나 이거 처음에 다들 뭐 귀여워하길래. 아니 나 처음 바퀴벌레인 줄 알았어.
아이고,
진짜 조그매.
가만히 있는데.
어머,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
야, 땅강아지 오랜만에 본다.
어머머. 진짜 우리 이거 어렸을 때.
아니 얘가 얘가 여기 있을 리는 없네.
어머머, 움직여, 움직여.
막 돌 사이로 막 뭐가 지나다니는 거야.
음,
봤더니 봤더니 귀뚜라미도 아니고 그
이 땅강아지 귀여운 거야, 딸.
그래?
응. 어머머, 땅강아지라 그래서.
강아지야?
얘는,
엄마 땅에 사는 강아지야? 아, 강아지 원래 땅에 살지.
어, 귀여워. 대박이다. 야, 귀여운 거 같다, 야. 이거 되게 보기 힘들거든.
내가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는데.
나도 땅강아지 어렸을 때. 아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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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강아지 같아.
아, 귀여워.
어렸을 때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이고,
좀 들어가 볼래?
땅도 아니고 그냥 돌 사이 사이로.
땅, 땅, 탕, 탕. 아, 얼굴 자꾸 파묻어.
알았어.
귀여워. 아니, 족제비 같이 완전 빠르게 도망가네.
어렸을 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걸 잡아서 손에다 쥐고 잠을 잤어.
응.
근데 아침 되면 당연히 없지. 잠이 들었으니까.
다, 늘, 그렇지.
그럼 이불 밑에 깔려서 항상.
깔이 좋지.
아,
불쌍하고 미안해가지고 초등학교 때.
이거 되게 크면은, 한, 이- 이만해지나?
애기 땅강아지.
어, 진짜 이게 땅강아지. 어, 귀여워.
처음에 지네인 줄 알았어. 지네랑 바퀴벌레랑 잡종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잡을 수가 없어. 날, 날개 잡아야 되겠다. 미안해.
<laughs> 아, 귀여워.
자꾸 도망가 버려.
어느 도망갔지?
우리 코니 같아.
거기를.
우리 코니 같잖아. 코니도 막, 막 도망다니잖아.
자꾸 귀찮게.
음,
날개 잠깐 잡았어. 미안해.
아우, 귀여워.
어머.
손, 손에 두면은 손 사이를 막 벌려. 두, 두 손으로.
아,
알아, 알아.
저거처럼 뭐야. 두더지처럼.
열어줘, 열어줘.
어, 귀여워. 되게, 어, 작은 애네, 새끼네.
음, 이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강아지, 강아지 같아, 진짜. 강아지가 막 사람 손 따라오는 거.
그지? 얘 땅강아지.
지금 내 손을 막 지금 파고 들어가려고 하잖아. 벌리고 있어.
벌리고 있어.
어, 귀여워.
오, 힘도 세. 막 벌려, 내 손.
어, 어. 이거 땅 아파지? 어, 귀여워.
우리 코니가, 우리 코니가 내, 내 옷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좀만 촬영하고 놔줄게. 미안해.
음.
캠핑장 파쇄석이다.
저 흙에다 놔주면 안 돼?
음. 그래.
아니면 여기 나무 흙에다 놔주면 안 돼?
흙에다 놔주는 게 낫겠어.
그치.
진짜. 왜냐면 여기 있으면 더
응. 차라 여기 좀 나무 흙, 요를 저쪽으로 파고 들어가.
그냥 저쪽에 놔둬. 딴, 다른 데다 놔줘, 다른 데. 여기 하면 얘 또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분명히 이쪽에 들고 지가 들어갔어.
그렇지.
들어갔어.
오케이. 흙, 흙에다 놔주자. 어, 촬영 종료하고 흙, 흙에다 놔주겠습니다.